네, 안녕하세요. 생물탐험대 생탐입니다. <laughs> 오늘은 앞에 보이는 아이 잭슨 카멜레온에 대해서 알려드리고, 그 다음에 먹이는 또 어떻게 먹는지, 카멜레온 특징이잖아요. 그 혀를 내밀어서 딱 낚아채는 거, 그것도 좀 보여드리고 영상에서, 그 다음에 간단하게 사육정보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려고 해요. 잭슨 카멜레온 같은 경우에는 지금 특이하죠. 세 뿔이 나 있는데 요것은 이제 수컷들한테 좀 발달해 있는 아이고요. 요거 지금 그러면 앞에 있는 아이는 어떻게 써요? 지금 수컷이겠죠? 앞에 있는 아이는 수컷이고 멋지게 뿔이 세 개가 딱딱딱 우람하게 자라있는 게 보이죠? 잭슨 카멜레온 같은 경우에는 춥고 습기가 많은 산의 경사면에 서식을 하고, 식물들도 많고 그 다음에 강우량이 좀 많다고 해요. 그러니까 습도 자체가 어떻게 해요? 높겠죠. 굉장히 높고, 그 다음에 온도 같은 경우에는 정확히 말하면 한 24도, 그러니까 주간 온도를 말하는 거예요. 주간 온도는 24도에서 26도 정도, 그 다음에 야간 온도는 18도 정도 맞춰주시면 되는데요. 보통 야간 온도 같은 경우에는 18도 밑, 그러니까 한여름에 같은 경우에는 우리나라는 좀 키우기가 힘들겠죠. 근데 18도는 야간 온도 18도는 굳이 안 맞추셔도 되고요. 아이들 같은 경우에는 그냥 야간에, 주간에는 스팟등을 한쪽 구석에 지금 사육장 보이는 것처럼 주간에는 맨 왼쪽, 그러니까 한쪽에 스팟등을 켜주고요. 그 다음에 야간에는 꺼주시면 됩니다. 그리고 밤에 한 번 더 분무, 그러니까 물 스프레이로 한 번 더 뿌려주는 게 좋겠죠. 아이들까지는 아이들 크기 같은 경우에는 한 20cm, 지금 꼬리까지 하면 20cm 정도, 20cm 정도까지 자라는 아이들이고요. 아이들은 먹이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잘 먹어요. 굉장히 잘 먹는데, 지금 보이는 귀뚜라미 같은 경우에 귀뚜라미 소짜리를 먹이고 있고요. 소에서 중짜리, 이렇게 주게 되면 아이들은 꼭 어떻게 칼슘제를 더스팅 해가지고 지금 D3 들어가 있는 것과 그 다음에 종합비타민 들어가 있는 칼슘제를 먹이고 있어요. 이렇게 종합비타민과 칼슘제가 들어간 D3가 함유된 칼슘제를 더스팅 해가지고 귀뚜라미를 먹여주시면 되고요. 아이들 같은 경우에는 보통 1년 정도면 성성숙이 다 되기 때문에 1년이 지나고 난 다음에는 mating을 하셔도 됩니다. 그리고 아이들 습도 같은 경우에는 하루에 2번 충분히 분무질을 해줘서 습도를 좀 높게 해주시면 되고요. 한여름 습도 같은 경우에는 그 정도는 괜찮아요. 한 60%에서 한 80% 사이, 한여름 습도가 한 70% 정도까지는 올라가니까 그때는 거기에 맞춰서 이제 물을 분무질 해주시면 되고요. 지금 봄, 그 다음에 가을, 겨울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 해준다? 하루에 2번 이상 분무질을 해주시면 되고요. 하루에 2번 이상 분무질을 해줄 수 없는 경우에는 어떻게?
Dripper. 아이들 같은 경우에는 dripper가 있어가지고 물을 떨어뜨려 주는 거거든요. 그 물을 떨어뜨려 주는 기계를 하나, 그러니까 기계까지는 아니에요. 뭐 플라스틱 통에 이렇게 조절되는, 물 조절되는 그런 급수기라고 보시면 되는데, 그거 하나 설치해 주시면 됩니다. 얘네들 같은 경우에는 수명이, 카멜레온은 수명이 좀 짧아요. 잭슨 카멜레온 같은 경우에는 이제 수명이 한 6년에서 7년 정도 된다고 하고요. 사는 곳은 동아프리카, 케냐, 그 다음에 탄자니아 쪽에 산다고 하네요. 자, 이렇게 간단하게 좀 잭슨 카멜레온에 대해서 알아봤는데, 궁금한 거 있으시면 언제든지 와이엔케이 렙타일에 방문하셔가지고 아이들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여기서 이만. 하나, 둘, 셋, 안녕. 이만은 뭐야? <laughs>